사랑하는 성서의 땅을 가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전 목사입니다. 오늘 또 제 옆에는 성서 지리적으로, 신학적으로, 복음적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시원하게 설명해 주실 홍순아 교수님, 김선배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오늘 두 교수님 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대됩니다. 터키에는 지금 무슬림들이 많은 역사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곳에 기독교의 역사가 화려하게 펼쳤던 장소들을 가보면 과연 이것이 과거에 있었던 것인가 싶을 정도로 아쉬움이 많습니다. 이 카파도키아 지역은 화산 분출로 만들어진 그 동굴들도 있고 돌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곳이 기독교 성지순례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곳은 바로 경건운동의 상징인 수도원들이 그곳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곳을 중심으로 우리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믿음의 한 부분, 그 삼위일체 교리가 정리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중요한 기독교 역사가 담긴 카파도키아 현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터키 중부 고원지대에 화산 분출물로 만들어진 돌산인 카파도기아로 향했는데 어느 정도 접어들자 특별한 동굴 식당이 나왔다. 이곳은 사암으로 형성된 바위를 깎아 만들었는데 식당 안의 공기는 동굴 안의 그것처럼 서늘함을 유지했고 널찍한 실내는 한국의 여느 레스토랑과 같이 사람들이 즐겁게 식사할 수 있도록 꾸며져 있었다. 밤이 되면 이곳은 춤추는 무도회장으로 변한다고 한다. 식당을 나와 기념품점에 잠시 들렀다. 이 지역은 문양이 독특한 그릇과 돌로 만든 다양한 공예품들이 유명하다. 땅이 척박해 살기 어려운 지역임에도 이들은 오히려 이것을 삶의 방편으로 만들었고 타지인들에겐 감동의 선물로 자리 잡게 했다.
동굴 식당을 나와 카파도기아 중심부로 향하면 카파도기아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 파샤바흐가 나온다. 요정들의 굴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곳엔 위쪽의 응회암과 아래쪽의 사암이 풍화되고 침식되면서 남은 바위들이 모여 있다. 수천 년 동안 자연의 풍화와 침식을 견디며 견고하게 다져진 바위의 모습은 순례자들에게 남다른 소망을 안겨준다.
이 돌들이 단단한 부분만 남았듯이 마지막 굳게 잡은 믿음만 남게 될 것입니다.
그 소망처럼 이 땅은 초대교인들의 피신처였고 역사 속 믿음의 지킴이로 감동을 전해주고 있다.
여러분은 지금 화면으로 갑바도기아를 보셨습니다. 이 갑바도기아를 여러 번 가봤습니다만 갈 때마다 신비스러운 곳은 이 돌산에 어떻게 저렇게 많은 그 밖에 보서 보면 군영, 그리고 가까이 와 보면 굴, 또 들어가 보면 또 그 자리에 사람이 살아가며 역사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궁금한 갑바도기아 지역은 그 지리적으로 그리고 역사적으로 어떤 곳인지 홍 교수님이 또 설명을 또 해주셔야 돼요.
네, 오늘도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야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나라가 터키입니다. 이 터키라고 하는 나라가 우리 남한의 7배가 되는 넓은 땅입니다. 그리고 이 나라의 특징은 그 해변가로는 평야가 있지만 내륙으로는 전체가 해발 1000m 부근이 되는 고원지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갑바도기아도 해발 900에서 1000 정도 되는 고원지대입니다. 이 갑바도기아 지역은 그 터키의 동쪽의 중심에 있는 그런 내륙 지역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성경과 연관된 곳으로 말씀드리면 이 남쪽 지역이 다소가 있어가지고 길리기아 지방입니다. 또 서쪽으로 가면 이 지역에 갈라디아, 그다음 본도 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쪽으로 오면 이 지역이 유프라테스 강이 있습니다. 이런 곳의 중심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사실은 그 순수하게 지리적으로는 중요한 지역은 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에 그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지역이 그러기 때문에 목축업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말 같은 것이 좀 유명했지만 역사적으로 중요한 곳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이 그 터키를 방문한 분들이 가장 인상적으로 기억하고 있는 것이죠. 그 주위의 그 생김새 때문이죠.
예.
말씀하셨듯이 그 화산이 퇴적되면서 독특한 모형의 상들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곳에는 원래 갑바도기아라고 하는 왕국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 지형 때문에도 그렇지만은 알렉산더한테도 항복을 하지 않던 사람들이었는데 로마가 이곳을 정복하고 속국으로 만들었습니다.
예.
근데 이곳이 중요한 이유는 지형 때문입니다. 이곳에는 그 자연동굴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 늘 어려움 당할 때 피신처로 돼 있었고요. 또 인공 동굴을 파기 쉬운 지형 때문에 자연동굴, 인공동굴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우리 기독교에서는 피난처의 역할을 했고, 그래서 우리 기독교 역사에서 이곳이 중요한 곳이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갑바도기아를 이렇게 가보면 뭐라고 설명을 해야 좋을까? 이 벌집이라고 설명해야 될까? 이렇게 그죠? 높낮이 없이 이렇게 구멍이 멀리서 보면 뚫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바로 자연동굴, 인공동굴 쓰기 위해서 기독교인들의 피신처로 쓰고 있었다. 그럼 이 갑바도기아가 기독교인들과의 관련이 있다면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예, 사실 이 갑바도기아라고 하는 지명은 성경에 두 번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두 번이나라 그래야 될까요? 사실은 어떤 때는 성경에 한 번밖에 이름이 나오지 않은 것도 대단한데 어쨌건 두 번이 나왔습니다.
예.
또 저 같은 경우는 성경에 한 번이라도 나온 것은 다 찾아보기로 하고 이제 그 작업이 끝났지만요. 어쨌건 두 번 나왔는데 첫 번째는 베드로의 글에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의 1장 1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제 여러 지방에 있는 교인들한테 편지를 썼는데 그 중에 갑바도기아에도 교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문안했기 때문에 성경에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사도행전에 보면 오순절 역사가 일어날 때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서 모였거든요. 모인 유대인들 중에 이 갑바도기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에 유대인들이 살았던 것은 틀림없고요. 그다음 우리 기독교가 시작되면서 기독교인들도 분명히 살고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중요한 장소라고 할 수는 없고 어쨌건 성경에 언급된 장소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상으로보단 우리 기독교 역사상으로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우리 김 교수님, 그 갑바도기아는 특별히 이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대단히 중요한 교리거든요.
근데 삼위일체 교리가 여기서 그 정리된 장소로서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그 과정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말씀하신 대로 삼위일체 교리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삼위일체라는 말은 성경에 없고 그 개념만 등장하기 때문에 이 삼위일체 교리가 정립되기까지는 신학자들 간에 치열한 논쟁이 있었고 또 갈등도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이 피조물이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일한 위격이 아니다 라고 해서 이단으로 정죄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한 논란이 종식되고 삼위일체 교리가 본격적으로 정립된 것이 니케아 종교회의인데, 그러나 그 니케아 종교회에 정립한 삼위일체 교리는 하나님의 단일성으로부터 출발했습니다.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은, 그래서 갑바도기아 신학자들은 하나님의 단일성에서 삼위일체를 풀어가는 것이 아니라 세 위격이 먼저 존재하신다 라는 그 개념 속에서 하나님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정립되고 정리된 삼위일체 교리가 확장되고 전파된 그 거점이 바로 갑바도기아입니다.
예, 아주 우리가 볼 때는 우리 성경적으로는 중요한 장소네요. 사실 삼위일체 그 교리 문제 때문에 사실 동방교가 이게 찢어져 나가면서 저쪽 그 어디랄까 실크로드를 통해서 몽골이나 저런 그 서안이나 중국 쪽으로 쭉 이렇게 몰려가지 않았습니까? 그런 상황을 보면서 삼위일체 교리의 치열한 전쟁이 어느 정도였나를 우리는 갈라진 걸 보면 우리 알고 있지 않겠나 싶으면서 오늘날 삼위일체 교리가 잘 정리되어서 우리가 참 알고 믿고 삼위일체를 참 이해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참 우리 선진들이 많이 수고를 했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면서 갑바도기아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삼위일체 교리를 이렇게 정리하고 그리고 또 이것을 따르고 표현하는데 갑바도기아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갑바도기아에는 당시 그 동굴교회, 바로 즉 수도원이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 여전히 그 당시의 모습이 지금도 생생하게 남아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 장소로 우리 화면을 통해서 가보시겠습니다.
터키 동부 해발 1000여 미터 고원지대에 위치한 괴레메로 향했다. 초기 기독교인들이 박해를 피해 이곳으로 숨어들어 바위를 뚫고 이 동굴 교회를 만들었고, 박해가 끝나자 교회는 경건 생활의 터전인 수도원으로 대부분 대체되었다. 그 후 이곳은 수도원 운동의 진앙지가 되었다.
이 수도원들은 당시 세속화된 교인들에게 큰 지침이 되었는데
그래서 수도원 운동이라는 것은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영성을 유지했던, 그리고 또 과거에 큰 교부들이 대부분은 수도원적인 영성 영향을 많이 받았다.
입구에서 예사롭지 않은 무언가를 만났다.
뼈도 다 여자잖아. 남자는 굵직굵직해요.
이 유골은 외부와 단절한 채 이곳에서 경전을 연구하다 숨진 수많은 수도사들의 유골 중 하나라고 한다. 외부에 들키지 않기 위해 수도원 입구는 이처럼 특별한 표시 없이 비좁은 통로로 이어지지만 내부로 들면 이와 같이 넓은 공간이 열리는데 바로 이곳에서 수도사들은 경전을 연구하고 생활했다. 그리고 이 계곡에서 순례자들의 눈길을 특히 끄는 곳이 있는데 바로 벽체와 천장에 그려진 이 벽화들 때문이다. 동굴교회의 구조에 따라 테마가 각각 다른 이 벽화들은 7세기에서 10세기 후반 사이에 완성된 것들로 신약 성서 속 예수 그리스도 행적의 전 과정을 재현하고 있다. 그러나 성상 파괴 운동과 이교도들 탓에 훼손된 벽화는 순례자들에게 경각심을 전해주는데
복음의 그 생명력과 영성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세상을 적극적으로 변화시키는 교회 역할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죽은 교회 또 죽은 전통, 화석화된 그런 전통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면서.
우리 믿음의 남루한 현주소를 성찰케 하는 괴레메는 바른 믿음의 나침반으로 우리 앞에 서 있다.
우리는 지금 화면을 통해서 지금 갑바도기아 괴레메 지역을 봤습니다. 바로 그 수도원 동굴을 봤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수도하면서 자기들을 경건생활했는가를 그 역사적으로 많은 문헌들이 있기에 우리는 그런 걸 통해서 그때 그 시절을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홍 교수님, 이 갑바도기아에서 괴레메 지역을 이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 먼저 갑바도기아 지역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예,
예전에는 갑바도기아 지역을 굉장히 넓게 잡았는데 최근에야 갑바도기아 지역을 좁게 잡아도 800 평방 킬로미터나 되는 넓은 지역입니다.
예,
그래서 그 안에 수많은 계곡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예,
또 경치 아름다운 거로 이야기한다면 예를 들면 젤베 계곡 같은 계곡이 훨씬 더 아름답고 기묘하죠.
예.
사실 이 괴레메는 그 풍경으로 따지면 다른 지역보다는 뭐 그렇게 좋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바로 이 지역이 그 수도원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
통계가 좀 다르지만은 뭐 전성기 때는 거의 1,000개 가까운 교회가 수도원이 있었다고도 이야기합니다.
예.
그것은 왜 그러냐면 바실주교라고 하는 사람이 자꾸 은둔신앙을 가지니까 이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수도원으로 모여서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도록 하면서 교회들을 많이 이곳에 세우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 특별히 벽화 같은 것이 남아있는 교회가 한 150개 정도 된다 그럽니다.
예.
그리고 지금 30개 정도가 관람이 가능할 정도로 수많은 그 기독교 유산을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예 이곳을 괴레메 오픈 박물관 이렇게 아주 제일 중요한 지역인 것을 알고 집중적으로 홍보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그 관광도 하기도 하고 또 성지순례도 하기도 하는 중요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예. 사실 어떤 문명도 없는 그곳에서 참 우리도 그 현장을 가봤습니다마는 어떻게 지내면서 견뎠을까 하는 걸 보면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아니면 능력이 아니면 아마 견디기가 어렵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자기 자신들이 가진 믿음의 그 신앙도 대단한 의지를 우리는 그 가서 그 동굴을 보면서 많이 느끼고 참 배우면서 참 많이 참 반성도 했습니다. 김 교수님, 괴레메는 초기 기독교인들의 그 수도원운동의 중심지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그 수도원운동의 목적에 대해서 알고 싶거든요. 아마 시청자들도 궁금할 것입니다.
예. 원래 수도원은 수도원 설립 자체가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예.
역시 수도원 설립은 박해와 분리시켜 생각할 수가 없게 되는데, 이제 박해가 있는 동안에는 그 안에서 이제 생활하면서 영성 개발이라든지 경건 생활을 추구할 수밖에 없었지요.
예. 예. 예.
근데 박해가 사라진 이후에도 역시 그 운동은 계속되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박해가 사라지면서 동시에 나타나는 현상은 또 신앙적으로 나태해진다는 것이지요.
예.
그래서 그런 신앙적인 나태함을 방지하기 위해서도 수도원이 역시 경건 생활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대단히 이제 긍정적인 측면이 있는데, 또 우리가 다른 측면에서 좀 부정적인 영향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제 교회가 세속화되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세상을 변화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그렇지 아니하고 도피적인 경향도 있었던 것이죠. 즉 수도원에 들어와서 제도화된 교회를 좀 멀리하고 자유롭게 생활하고 싶다, 그런 움직임.
예.
또 역시 박해가 사라지면서 순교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앙생활의 최고 목적이 금욕이 된 것입니다. 근데 금욕 자체도 물론 중요하긴 하겠지만은 최고의 목적이 될 수 없는 것인데 수도원에서 바로 그런 것이 또 유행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좀 지금 돌이켜볼 때 반성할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했던 것은 그 안에 경건 생활을 추구하고 그 경건 생활을 통해서 지금도 우리가 큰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리고 두 번째는 복음 증거를 하는 것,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수도원운동의 경건 생활이 위로 하나님은 사랑했겠지만 우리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아래로 이웃에게 복음 증거하지 못한 그런 단점도 있었다. 오늘 좋은 말씀 들었습니다. 그 수도원 운동을 통해서 그 어떤 역사를 일으켰는지, 어떤 역사가 일어나긴 일어났을 게 아니고 그 안에서 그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그 밖에 미치는 영향이라든지 아니면 그 안에 미치는 영향이라든지 그런 그 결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 결과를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앙 공동체의 영성 생활을 깨우쳤다라는 가장 중요한 것이고, 두 번째는 교회의 교리 체계를 확립시켜서 교회를 지켜주는 역할을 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 당시는 신약성서 27권으로 정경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을 때입니다. 대략 AD 397년 제3차 카르타고 종교회의에서 27권으로 확정되었고 그 이후부터는 다 별다른 이의 없이 정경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도 당시 인쇄술도 발달되지 않았고 성서를 소유하는 것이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반 사람들에게 있어서 성서 교리를 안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했음에도 불구하고 쉽게 접할 수 없었다는 그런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러할 때 이 수도원에서는 바로 그러한 성서 교리 체계를 확립시켰고 그 결과로 통해서 기독교가 유지되는 초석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영성과 지성의 보루지로서 수도원 운동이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사실 그 수도원운동을 통해서 성경 신약성경 27권이 이렇게 공개되고 만들어지고 정경으로 채택됐다는 데에서는 아주 대단한 그 고무적인 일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런 운동의 역사가 없었다면 이것도 성경 저것도 성경이라고 다 끌어들였으면 아마 혼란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 수도운동에 대해서 참 다행스럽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김 교수님, 그때 뭐 저와 함께 그때 괴레메 지역에 갔을 때 뭐 저는 항상 그 성지를 가면서 교수님께 여러 가지 묻기도 했고 또 교수님께서 명쾌하게 해주셨는데 그 괴레메 이렇게 수도원 현장을 바라보면서 교수님 한참 이렇게 그 감상하고 서 계셨었는데 그때 그 현장을 바라본 소감은 어떠셨는지.
예.
그 지역은 한마디로 충격이었습니다. 물론 지형도 전혀 새로운 낯선 세계처럼 보였지만은 참 신앙을 위해서 그렇게 살 수 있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역사를 손수 기록하신 흔적이 가장 뚜렷하게 남는 지역이 그것이 아닌가. 그래서 인간의 땀방울, 신귀의 피, 이 모든 것이 어우러진 현장이었다. 그런 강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교수님께서 그때도 그 현장을 바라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는 것을 제 옆에서 봤거든요. 참 그러면서 역시 그 학자들이 보는 눈과 또 순례객들이 그냥 한 바퀴 보는 눈과는 그만큼 다른 차이를 내는구나 하는 걸 느껴지기도 합니다. 제가 사실 거기 온 관광하는 분들에게 물었거든요. 그랬더니 구멍이 많이 뚫려 있네요. <laughs> 그러고 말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참 그 학자들이 보는 눈과 그 전문가들이 보는 눈과 그냥 구경하러 가는 사람은 다르다. 그래서 성지순례에 대한 어떤 중요점을 알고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다시 한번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두 교수님들 말씀 이렇게 들으면서 뭐 현장이 어떻다, 뭐 이런 일을 했구나 하는 점에 대해서는 아마 시청자들이 자신 있게 잘 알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도 언제든지 더 많이 알고 싶고 듣고 싶은 것이 시청자들이요, 또 방청객입니다. 그래서 방청객 중에서 질문을 받아보려고 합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홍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성지에서 자주 보이는 수도원에서는 무엇을 배울 수 있었습니까?
네, 성지를 답사할 때마다 특별히 보너스처럼 받는 것이 바로 수도원들을 만나는 겁니다. 주 목적은 성경의 장소를 찾아다니는 거지만 부수적으로 수많은 수도원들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수도원에서는 두 가지를 느낍니다. 먼저 역사를 느끼는데 그 역사가 이 괴레메 같은 데서는 단절된 역사를 봅니다. 그렇게 헌신하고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의 후손은 도대체 어디가 있는가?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그렇게 목숨을 걸고 신앙생활을 했는데 지금 터키에서는 기독교인들이 거의 없거든요. 두 번째는 또 계승된 역사를 봅니다. 어떤 곳은 1500년 이상의 그 수도원 역사가 계속돼 가지고 우리 기독교의 그 신앙의 역사가 계속해서 계승되는 것을 보면 역사의 무게감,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건 어떤 수도원을 보든지 간에 이 우리 기독교 역사의 그 엄청난 무게와 그 전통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특별한 은혜가 있기 때문에 성지순례를 꼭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수도원에서의 일상생활은 어떠했는지 알고 싶습니다.
예, 참 궁금하시죠? 비유적으로 말씀드리면 일상생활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요즘처럼 스포츠, 문화, 여가 이런 생활 자체를 즐기지 않았고 생활 자체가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박해 이전이나 이후나 경건 생활의 최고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에 부속된 생활이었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런 생활을 돌이켜볼 때에 우리가 얼마나 나태한지 돌이켜볼 수 있는 표석이 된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방청객들의 질문에 충분한 답변이 됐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두 교수님 나와주셔서 참 이 수도원운동, 괴레메, 갑바도기아 참 생각해보면 그죠? 지금도 가슴에서 이렇게 그 그림이 와 닿는 것 같고 그들의 생활이 보이는 듯 싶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너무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초기 기독교인들은 핍박을 받으며 순교도 하고 또 고통도 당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게 수도원을 에 들어가서 이렇게 수도원 생활하면서 경건 생활하며 은둔 생활하며 그리고 순교와 핍박을 피해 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또 신약 27권을 이렇게 정경으로 만들면서 오늘 우리에게 큰 성경을 가지게 할 수 있었던 것도 큰 업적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터키에 가보면 기독교는 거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수도원 운동이 경건 생활 속에서 나 하나 경건하자 이것으로 결국은 끝나버리고 말았기 때문에 복음 증거가 없었던 것입니다. 바울과 베드로와 같이 정말로 복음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정말로 환난과 결박을 뚫고 복음을 전했더라면 오늘날 터키는 아마 기독교가 많은 국가가 됐으리라 생각됩니다. 이마만큼 우리는 복음을 전하느냐 나 혼자 경건하느냐 하는 이 문제를 놓고 생각할 때 정말 우리는 한 목숨이 사라질지라도 복음 증거에 힘써 하나님의 거룩하신 아들 예수의 피의 공로를 몰라서 지옥 가는 영혼이 없도록 우리는 땅끝까지 복음 전도에 힘써야 되겠다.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수도운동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현장을 살펴보기도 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